110번 사인 알파 더하기 사인 베타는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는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 일단 얘는 코코사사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니까 앞에 거 두 개를 가지고 요것들을 가지고 그거를 만들 거야. 어떻게 할 거냐? 첫 번째 먼저 얘를 양변을 제곱을 할 거야. 제곱을 하면 뭐가 되지? 사인 제곱 알파, 그치? 뒤에 걸 먼저 쓸게. 그러면 사인 제곱 베타가 되고 더하기 2 사인 알파, 여기는 사인 베타. 사인 베타는 오른쪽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두 개 플러스가 되고 25분의 5 약분하니까 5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요거의 제곱은 코사인 제곱 알파, 그치? 그리고 코사인 제곱 베타가 되고 여기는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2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는 이거의 제곱은 역시 뭐가 된다? 5분의 1 된다. 그치? 자, 이거 두 개를 뭐 할 거냐? 더할 거야. 왜 더하냐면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1이고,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두 개 더하면 1이니까 결론적으로 2 하고 뒤에 거 요거 여기하고 여기는 뭐로 묶어줄 거냐면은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은 코코사사가 나오지. 코, 코 마이너스 사, 사가 나온다. 두 개 더했으니까 5분의 2가 되고, 그래서 코코사사는 뭐야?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지. 자, 2 마이너스 2에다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냐면은 5분의 2가 된다. 전부 다 누구로 약분되냐? 2로 약분을 해주면은 얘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5분의 1이니까 따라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5분의 4가 된다. 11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P 마이너스 1,2가 있어. 이거를 중심으로 y는 마이너스 2x를 45도, 그치? 시계 방향으로 45도 회전시킨 거를 이거라고 한대. 이때 a 곱하기 b를 구하래. 그치? 자, 이 각을 뭐라고 할 거냐? 알파라고 하고 이 각을 베타라고 할게. 그 사이 낀 각이 몇 도야? 45도지? 그럼 자, 45도는 그 전에 먼저 베타 플러스 45도는 뭐가 되냐? 알파가 되겠지? 그러면은 45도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탄젠트 45도, 탄젠트 45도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 그치? 얘는 뭐가 되냐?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가 될 것이고 얘는 탄젠트 45도니까 얼마가 되겠어? 1 이렇게 되겠지. 이해갔어? 그럼 다시 한번 쓰면은 자, 1에다가 탄젠트 알파는 마이너스 2고 탄젠트 베타는 a가 되고 여기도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이거의 값은 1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분모를 다시 한번 써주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1 되고 곱해주면은 자, 얘를 갖다가 풀어주면 되겠지. 이제 이거를 갖다가 풀어주면은 똑같이 양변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아이고 2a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되고 a는 3이 되고, 그치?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자, 요 직선 요 ax 플러스 b는 자, ax 플러스 b는 얘는 뭐가 되겠어? 3x 플러스 b가 되는데 얘가 뭘 지나지 지금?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2를 지나지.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2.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니까 b의 값은 5가 된다. 따라서 a 곱하기 b를 구하려고 했지? A 곱하기 b, a가 3이고 b가 5니까, 그치? A 곱하기 b는 11조 그림과 같이 자, 10인, 그치? 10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위의 임의점 P의 점을 P라고 할 때 3AP 더하기 4BP의 최대값을 구하라. 자, 일단 얘를 한번 띄어내 볼게. 이거 띄어내 보면은 띄어내서 한번 보자고. 조금 크기를 확대해서 한번 볼게. 여기 선분 BP의 길이를 A라고 할게. A. 선분 AP의 길이를 B라고 하고 요 각을 세타라고 할게. 오케이. 뭐 바로 이제 보면은 그러면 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지? 여기는 직각이지? 왜 그러냐면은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는 직각이 될 것이고, 그러면은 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은 10분의 A니까 A는 뭐가 돼? A는 10 사인 세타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10분의 B니까 B는 10 코사인 세타가 된다. 문제는 뭘 구하라고 했냐? 3AP니까 3A 더하기 아이고 3B구나. 3AP니까 3B네. 3B 플러스 4BP니까 BP가 A니까 4A의 최대값을 구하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3B니까 30 코사인 세타 더하기 40 사인 세타의 최대값을 구하라. 다시 한번 쓰니까 40 사인 세타 30 코사인 세타. 이거 최대값이지? 합성을 하면은 40의 제곱 더하기 30의 제곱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가 되겠지. 그치? 그럼 얘는 루트 얼마야? 2500이니까 뭐라고 쓰면 되겠어? 50 곱하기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그치? 뭐 탄젠트 알파가 뭐 40분의 3, 40분의 30이니까 4분의 3 또는 사인 알파는 뭐라고 하면 되겠어? 5분의 뭐라고 하면 돼? 5분의 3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또는 코사인 알파가 5분의 4. 뭐 이건 뭐 써주기 나름이니까. 어찌됐든 우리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뭘 구하라는 거야? 이거의 최대값. 최대값은 얼마? 50. 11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랑 AC랑 10이래. AB하고 AC는 10이고 여기 BC는 12인 이등변 삼각형 ABC가 있다. 선분 AB 위에, 그치? 각 DCB가 세타, 그리고 사인 세타는 10분의 루트 10이 되도록 점 D를 잡고, 선분 AC 위에 여기 AC가 있어. 이렇게 AC 위에 EBA는 2세타가 되도록 점 E를 잡으면 돼. 점 E를. 그치? 이때 BC와 선분 CD가 만나는 점, 아니구나. BE와 CD가 만나는 점을 뭐라고 했어? 어디 있냐? F? F라고 했고, F에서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이 FH의 길이를 구하래. 그치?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생각을 해보자. 이거 좀 그림을 좀 크게 확대를 해볼게. 이쪽에다가 확대를 해보면 결론적으로 뭐 FH 구하라는 거니까, 그치? FH를 구하라는 거다. 자, AB의 길이, 여기 AB의 길이는 10이야. 여기 AB의 길이는 10, 여기는 10, 여기 어디도 AC의 길이도 10이야. 여기 AC의 길이도 10이고, 여기 BC의 길이, 여기 BC의 길이는 얼마냐면은 12야. BC의 길이는 여기는 12고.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여기 FH, 여기 FH의 길이를 내가 X라고 할게. 그리고 BH, 자, 그리고 BH의 길이는 뭔지 알아볼라? 모르지. 여기 BH의 길이를 내가 A라고 하고 여기 CH의 길이를 B라고 할게. 편의상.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러면은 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에서 이 A랑 B랑 더하면 뭐지? A랑 B랑 더하면은 12가 되겠지. 12가. 그치? 자, 그리고 또 그럼 이걸 뭘 이용할 거냐면은 탄젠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와 탄젠트 이 각을 이용할 거야. 이 각을. 오케이. 근데 이 각은 자, 요 각에서 이 세타를 뺀 것이 여기 조그만 각일 거 아니야? 이 큰 각을 내가 알파라고 할게. 이 조그만 각을 내가 뭐라고 할 거냐면은 베타라고 할게. 오케이. 자, 그럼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탄젠트 베타는 A분의 X야. 그리고 또 탄젠트 세타는 B분의 X야. 그러면은 A는 A는 탄젠트 베타분의 x고 여기서 b는 탄젠트 세타분의 x야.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다고? 여기에서 a 플러스 b는 12라는 걸 알고 있다고. A 플러스 b는 12. 그러니까 탄젠트 베타분의 x, 여기는 탄젠트 세타분의 x, 두 개 더한 거는 12다. 그치? 이걸 가지고 뭘 구할 거냐? 여기 x를 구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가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그러면 자, 탄젠트 베타가 뭐고 탄젠트 세타가 뭔지를 구해야겠지? 그치? 근데 지금 주어진 것이 사인 세타가 10분의 루트 10이래. 사인 세타가 10분의 루트 10이니까 여기 수직이고 세타가 있다고 치면은 요 길이는 10, 요 길이는 루트 10 이 말일 거 아니야? 그럼 밑변은 루트 90이겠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럼 얘는 3 루트 10이 될 거야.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자, 탄젠트 세타는 3 루트 10분의 루트 10이니까 얘는 3분의 1이 돼. 그치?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여기가 2세타니까 탄젠트 2세타를 구할게. 탄젠트 2세타는 얘는 뭐지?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분의 2 탄젠트 세타. 여기는 3분의 2. 그치? 분모 분자에 9를 곱해. 9를 곱하니까 여기는 8, 아이고, 9 빼기 1. 써줄게 먼저. 9 빼기 1 분의 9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6이지. 그러면은 여기는 8분의 6. 약분하니까 4분의 3이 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뭐가? 탄젠트 2세타가 얼마라고? 4분의 3이라고. 얘는 4분의 3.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치? 탄젠트 2세타가 4분의 3. 오케이. 근데 우리는 우리의 목적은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뭘 구하는 거지? 탄젠트 베타를 구하는 거지. 우리의 목적은 탄젠트 베타를 구하는 거라고. 얘는 뭐냐? 탄젠트 베타는 알파 빼기 2세타야. 그치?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2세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2세타야. 여기까지 갑니까? 오케이. 그러면 탄젠트 알파를 구해야 할 거 아니야? 탄젠트 알파를. 그치? 자, 탄젠트 알파는 어떻게 구하냐? 자, 탄젠트 알파는 어디에서? 여기 A에서 밑변에 이제 수선을 내려서 이렇게. 그러면 반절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냐? 아마도 6이 될 거야. 높이는 뭐가 되고? 8이 될 거고. 그치? 그러면 탄젠트 알파. 이 삼각형에서 탄젠트 알파는 6분의 8이야. 약분하니까 3분의 4. 그치? 자, 탄젠트 알파는 3분의 4라고. 1 더하기 3분의 4 곱하기 탄젠트 2세타는 얼마라고 했지? 4분의 3. 분자는 3분의 4 빼기 4분의 3 하면 되겠지. 그럼 자, 분모는 약분되니까 분모는 2야.
분모는 2, 여기는 12분의 16, 12분의 9 빼니까 12분의 7. 그치? 2분의 12분의 7이니까 2분의 12분의 7, 얘는 2분의 12분의 7이니까 정리하니까 24분의 7이야. 누가? 탄젠트 베타는 얘는 24분의 7이라고. 얘는 뭐가 된다? 24분의 얘는 7이 된다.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어렵지 않지? 24분의 7이 된다. 공간이 협소하니까 다 끝났네 이제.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얘는 x 곱하기 탄젠트 베타분의 1이니까 역수 7분의 24 더하기 x 곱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이니까 역수 3. 이것은 얼마라고? 12라고. 그럼 얘는 7분의 24x 더하기 21x가 12야. 그러면은 45x는 12 곱하기 7이야. 3으로 약분하니까 15, 3, 4, 12. 그러니까 x는 뭐가 돼? 15분의 7, 4, 28 이렇게 되겠지. 그치? 따라서 p 플러스 q, 요것이 p분의 q잖아. 그치? P 플러스 q는 얼마가 돼? 43이 된다. 좀 어렵지? 할만하지 그래도? 114번. 자, 두 함수 fx하고 gx 이거에 대해서 합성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 그치? 자, 근데 자, 이거 보니까 이 gx는 이제 이걸 가만히 보니까 얘는 합성을 해보면은 얘는 뭐가 되냐? 루트 a제곱 b제곱 하고 sin x 플러스 얘는 뭐가 되지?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45도일 거 아니야? 여기는 45도 4분의 파이니까 4분의 7파이. 그치? 여기는 4분의 7파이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가죠. 그치? 다시 한번 정리하니까 루트 2에다가 sin x 플러스 4분의 7 파이가 된다. 그러면은 이 gx는 범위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루트 2에서 gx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2까지가 되겠지. 첫 번째, 오케이. 근데 우리는 뭘 구하려고 한다고? F도 G 이거의 최대와 최소를 구한대. 그치? 그러면 뭐가 되는 거냐? 자, 여기서 내가 얘를 gx를 t로 치환할게. T로 치환할게. 누구를 갖다가? T를 갖다가 gx로 이제 치환했다고 이렇게. 내가 이해 가죠? 그러면 뭐가 되지? T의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이야. 근데 gx의 범위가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루트 2니까 t의 범위가 마이너스 루트 2에서 어디까지야? 2까지가 될 거야. 됐어요. 그럼 얘는 완전 제곱으로 고치면은 2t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는 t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 그치? 그럼 얘는 자, 그래프가 아마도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것이고 축의 방정식이 t가 마이너스 1이야.
T가 마이너스 1. 근데 t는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루트 2까지니까 그래프가 여기부터 이만큼이야. 그치? 그럼 최소값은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 그치? 최소 ft는 뭐라고 하냐? 마이너스 1일 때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최대값은 t가 루트 2일 때 최대, 그치? 최대 ft는 루트 2를 집어넣으니까 루트 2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야. 정리하니까 2 더하기 2 루트 2 더하기 1 빼기 2니까 2 루트 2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여기 최대값, 그리고 여기는 최소값 두 개를 뭐래? 더하래. 두 개를 더해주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 몇 번이야? 정답은 3번이 된다.